생활감동티비 문영찬 칼럼. 제목 어느 초등학교 가을 운동회. 어느 초등학교 가을 운동회에 감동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가을 운동회에서 육 학년들 다섯 명이서 달리기 시작했는데 한 아이는 항상 꼴찌만 하는 아이였습니다. 또래 애들보다 작고 뚱뚱했기 때문입니다. 나머지 애들이 달리기 하다 삼십 미터 정도 가더니 갑자기 멈춰서 꼴찌로 달려오던 친구 손잡고 같이 뛰었습니다. 정말 근사하지 않습니까? 이 아이들은 아마 초등학교 육 년 내내 항상 꼴찌를 한 그 친구를 위해 이 같은 일을 미리 계획한 것 같습니다. 다섯 명의 아이들이 다 같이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모두 일 등을 한 것입니다. 무한 경쟁의 시대, 남을 앞지르고 눌러야만 살아갈 수 있는 시대에 어린이들이 우리에게 큰 깨달음을 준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보다 믿음이 약한 성도가 내 목장 안에는 없는지 살펴보시고 뒤처져 있는 목장 식구의 손을 잡고 함께 뛰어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일 성수를 못하는 목원의 손을 잡고 함께 주일을 지킵시다. 예배 생활에 등한히 하는 목원의 손을 잡고 함께 예배에 참여합시다. 기도하지 않는 목원의 손을 잡고 함께 기도하며 뛰어갑시다. 전도하지 않는 목원 손을 잡고 함께 전도합시다. 요한계시록 강해 새벽 집회에 손을 잡고 함께 공부합시다. 오늘 칼럼을 읽는 우리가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공동체에서 혼자 뛰는 자가 아니라 함께 뛰어주는 자가 되어 내가 속한 공동체가 천국에서 함께 상을 받는 멋진 신앙의 경주가 되는 행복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문영찬 칼럼을 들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내일 뵙겠습니다.